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사이버트럭 브이 십삼 점 이 점 칠인가요? 예, 업데이트를 받은 걸 가지고 long weekend 때 President Day죠. 그때 제가 엘에이까지 가는 후기와 어, 계속해서 참 일론 머스크가 <laughs> 대단하다는, 확실히 대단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도지를 운영하면서 그런 여러 뉴스들이 나오는데 그것에 대한 저의 생각, 그게 참 unique한, 진짜 일론 머스크만이 할 수 있는 거라는 거를 다시 한번, 근데 잘 됐으면 좋겠는데 잘 된다는 보장이 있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현재 그 포지션이 일론 머스크 말고는, 그리고 현재 트럼프 대통령 말고는 이 도지라는 걸 운영할 사람이 없습니다. 사실상. 어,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후기는요, 와, 너무 뭐 제가 좀 참고 영상을 쓰긴 하겠지만, 근데 대부분 지루하죠. 대부분이 하이웨이고, 어, 근데 이번에 느낀 점은 확실히 장거리를 뛸 때 보니까 더 잘합니다. 예, 예전보다 훨씬 잘하고, 이제는 steering wheel에 손을 안 올려도 되다 보니까, 저도 이거에 많이 익숙해져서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진짜 주말마다 엘에이 놀러 가도 되겠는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혀 왔다 갔다 하는데 피곤함이 더 줄었습니다. 더 편해졌습니다. 거의 미쳤다 수준인데. 아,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로 이제 hurry랑 standard 모드 사이에서의 그 차이가 더 극명해진 것 같습니다. Hurry로 놓으면은 무조건 일 차선, 뭐 에이치오비든, 그러니까 추월 차선을 무조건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아, 더 거, 과격해져서 아주 무섭더라고요. 이제 저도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운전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가 하는 것 같지만, 아, 근데 아직은, 예, 좀 익숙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정말 파고드는 게 너무, 예, 공격적이어서 정말 레이서가 앉아있는 느낌. 근데 지금 보시면 standard는 일 차선을 들어가지 않습니다. 좀 chilling하는 느낌이죠. 제가 억지로 넣지 않는 한 잘 가지 않고요. 뭐 기본적으로 maximum speed도 그렇고, 근데 그건 바꿀 수는 있긴 합니다. 바꿀 수는 있긴 한데, 예, 이건 좀, 예, 여유롭게. 그래서 저도 standard 위주로 좀 다니고요. 근데 시내에서는, 예, 아무래도, 예, 고속도로가 아니다 보니까 시내에서 hurry로 두는 편이고요. 어, 그리고 대응 능력이 그때그때 상황 때마다 hurry로 놓게 되면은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빨리 갈까 그 늦는 과정이, 어, 예, 굉장합니다. 그러면서 좀, 예, planning을 안 하고 사실 이제 챗지피티 스타일의 그러니까 각각의 그 토큰 토큰 chain of thought에서 그, 그 즉각 즉각 하나의 토큰에만 대응해서 그 다음 걸 이제 생각해내는다라는 걸 받아들인다는데 그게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된 건지 좀 더 planning을 굉장히 그 순간의 planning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즉각 즉각 대응이 아니라 그러니까 빨리 갈 때 이렇게 이렇게 가면 대충 이 라인이 보이잖아요. 차들이 있을 때. 예, 그거를 보는 그 라인을 보는 게 이런 걸 얘기할 줄은 몰랐는데 장난 아닙니다. 아주 무섭더라고요. 아, 요즘 에이아이 발전이 엄청 빠르니까요. 뭐 그록도 지금 지피티의 오쓰리를 뭐 능가하는 계속 발전하고 있죠. 아, 참고로 그록과 테슬라는 굉장히 가까운 관계입니다. 근데 다른 회사입니다. 근데 이제 리더십을 share하죠. 어, 일론 머스크가 양쪽을 다 경영하고 있고 mutual benefit과 정말 <laughs> 서로의 infrastructure, 특히 테슬라 infrastructure를 처음에는 테슬라 걸 너무 레버리지해서 쓰는 거 아니냐라는 욕도 있었지만 지금 그록도 굉장히 잘하고 있어서 서로 상호 지금 보완적인 관계로 잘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에이아이가 예, 제 <laughs> 운전에 영향을 줘서 아 이제는 와 이건 정말 예, 이 맛에 테슬라를 타는 거죠. 결국 너무 좋았습니다. 예. 개입이 거의 없었고요. 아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도 얘기했듯이 이제 홀마스 카탈로그가 보여준 주차, 저의 팁은 저는 주차가 안 됐죠, 지금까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어쨌든 슈퍼차저라든지 제가 원하는데 주변까지 가니까 거기 가서 브레이크를 한번 치면은 그러면 이제 주변에 주차 공간이 확 뜨거든요. 그럼 제가 그 화면에서 제가 그걸 클릭하면은 알아서 세워줍니다. 그러니까 steering wheel을 조작하진 않지만 브레이크를 한번 밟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 홀마스 카탈로그 영상을 제가 봐서 똑같은 데를 이제 밀어붙인 거죠. 캐러맨 시티까지. 아, 그것도 인상 깊은데 이제 사이버 트럭은 주행거리가 주행 가능한 거리죠. 그러니까 range가 모델 S보다 짧아서 엘에이까지 가는데 한 두 번? 어차피 이제 애가 있다 보니까 휴식을 취하다 보니까 뭐 두 번 뭐 그렇게 하는데 이번에는 한 번에, 그러니까 제가 떠날 때 충전을 잘 못해서 캐럴맨까지 갈 수 있을까 싶었는데 캐럴맨 시티까지 밀어붙이니까 예, 가더라고요. 또 예, 부모님, 특히 아버지가 제발 그런 짓 좀 하지 말라 그러는데 한 오 마일인가 팔 마일 가능한 남겨놓고 예, 슈퍼차저에 도착하는 근데 제가 애시당초 칠십 퍼센트, 육십, 육십, 칠십 퍼센트, 이백 마일 좀 넘는 수준으로 그 충전 차지가 된 상태로 그냥 떠났기 때문에 이제 하이웨이에서는 주행거리가 더 짧아지죠. 그래서 아슬아슬 했는데 밀어붙이니까 가더라. 그래서 여기 사실 캐리맨 시티에서 풀로 한 구십 퍼센트 차지하고는 엘에이까지는 여유롭게, 호텔까지는 여유롭게 가서 한 번 차지만 해도 그러니까 가더라. 그러니까 radial 타이어가 아니고 저는 이제 all-terrain 타이어인데도 한 번만 충전해도, 예, 밀어붙이면 이렇게 된다라는 것과, 예, 충전이 매우 잘 됐고, 예, 안타깝게 제가 홀마스 카탈로그의 영상을 따라 했지만 벌써, 예, 충전하러 가는데 원래 여기서 충전하라고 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강제로 그걸 똑같이 되는지 얘도 주차를 하는지 똑같은 상황을 연출해 보려고 제가 강제로 이제 충전하는 것도 바꾼 거긴 한데, 그래서 그런지 오락가락해서 벌써 충전 슈퍼차저 근처 갈 때부터 해롱돼서, 예, 벌써 제가 개입을 해서 이상한 데로 틀려고 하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첫 개입이 이루어졌고요. 제가 끝까지 주차를 하라고 밀어붙였으나, 예, 결국 안 되는 걸로. 와, 그거는, 예, 쉽지 않더라고요. 예, 홀마스 카탈로그 분만 뭔가 업데이트가 다른지 아니면 모델 쓰리에서 더 잘 되는 건지, 예, 사이버 트럭으로는 같은 버전으로는 안 되더라. 예, 그래서 기존에 제가 말한, 방금 전에 말한 팁으로 근처까진 가주니까 거기 가서, 예, 브레이크를 밟고 원하는 주차 공간, 혹은 이게 잘 안 될 때도 있거든요. 근데 높은 확률로 가주긴 합니다. 안 되면, 예, 주차 정도는, 예, 결국 개입을 해야겠죠. 예. 그래서 요때 개입한 거 말고는 다시 이제 빼고는 에프에스디를 켜가지고는 뭐 목적지까지 가는데 역시 주차하기 직전까지는 개입 없이 너무 편하게 가서, 아, 너무 편해졌습니다. 진짜. 야, 이렇게 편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래도 항상 전방 주시와, 안 그래도 타이트하게 저를 모니터링 하긴 합니다. 앞으로 안 보면 진짜 경고 문구 나오고 막 난리가 나기 때문에 그래도 확실히 진보한 걸 느꼈다. 그렇지만 주차까지 해주지는 않더라. 아, 참고로 브이포 슈퍼차저도 일부러 찾아가서 예, 이용을 해봤는데, 아, 이제 예, 삼백이십오 킬로와트라 그래서, 그리고 낮은 용량으로 있으면 안 좋다 그래서 테스트도 해볼 겸 그때 왔던 브이포 과연 올라갈 것인가. 밤이 되면 가격이 좀 더 싸지고, 어.
이야, 이거 뭐야, 진짜 삼백 가나? 이야, 삼백입니다. 사이버 트럭이 삼백이십오 킬로와트까지 찍습니다. 이제 max. 그래서 이제는 사이버 트럭은 예, 그 현대기아차가 자랑하는 브이투엘 더 잘 되죠. 아예 그냥 액세서리 없이 예, 보면은 아울렛이 그냥 막 도처에 있기 때문에 십이 볼트가 없습니다. 사이버 트럭은 백십 볼트만 있고요. 그래서 전기 빼기 쉽고요. 그게 그렇게 시, 신기한 게 아니라고 제가 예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사이버 트럭은 기본인데다가 이제 속도도 삼백이십오 킬로와트를 찍습니다. 브이포로. 아직은 브이포가 마-, 미국에 많진 않은데 이제 금방 보편화 되겠죠. 그래서 찍어봤는데 이제 삼백오십오 킬로와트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예전에 브이포 갔을 땐 이 정도 속도가 안 났는데 업데이트 되다 해보니까 예, 여기까지 나와서 아, 참 계속 진보하고 있구나 라는 거를 여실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예, 계속 발전하고 있고 라인을 보는 이런 얘기를 할 줄 몰랐는데 예, 정말 레이서 같은, 그리고 라인을 보면서 파고드는 능력, 그리고 이제 merge하거나 이럴 때 미리 대응하는 부분들, 뭐 제가 이미 참고 영상을 썼겠지만, 그러니까 차가 미리, 그러니까 즉각 즉각 대응이 이런 면에서 더 빠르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누가 온다 싶으면은 예, 벌써 차선을 바꾼다든지 미리 대처하는 모습들. 근데 이게 좀 이제 전에선 과해가지고 차선을 맥시멈으로 쓰다 보니까 여전히 라인을 좀 밟을 듯 말 듯한, 좀 라인을 쓰는 듯한, 근데 예전같이 밟고 가진 않습니다. 근데 밟을 듯한 좀 불안감이 있어서 요거 좀 더 보정이 필요하지 않나. 밟진 않더라고요. 근데, 근데 아, 좀, 예, 옆에 차들이 붙는다 싶으면은 좀 그, 그게 이 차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게 아직은 약간, 약간 돌아올 때 그래서 충전하는 거 말고 예, 라인을 밟을 것 같아서 제가 한 번 더 개입을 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부분이 좀 더 보정돼야 하지 않나. 근데 많이 나아지긴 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굉장히 예, 만족스럽게 탔습니다. 예, 나중에 뭐 엘에이의 좀 여행 후기라든지 예, 그런 것도 좀 남겨보기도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예, 이 정치적인 거, 트럼프 대통령과 어, 일론 머스크가 같이 어, 인터뷰를 해서 이 영향으로 이제 주식시장에도 좋게 영향을 줘서 테슬라 주식이 또 올랐는데요.
둘의 관계가 굉장히 돈독해 보입니다. 어, 계속 주류 언론들은 비판적인 자세와 그리고 이 관계가 얼마나 잘 가겠냐, 뭐 이제 과거의 트럼프 대통령 관계를 보면 좋은 동지였다가도 틀어진 경우가 당연히 정치니까요. 그런 게 많죠. 어, 근데 제가 이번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다른 언론들이 얘기하지 않는 부분인데, 어, 도지 수장이라는 게 이 일론 머스크 혼자밖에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이 둘밖에 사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도지라는 게 결국 예산을 깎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을 만드는 일이에요. 필연적으로 저 자리는 욕을 어, 엄청나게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정치인도 저걸 맡을 수가 없어요. 어, 대통령 빼고요. 그러니까 대통령도 이번 임기가 마지막이니까 뒤가 없는 정치인이 아니고서는 자, 남의 예산을 깎는 겁니다. 혹은 못하게 막는다든지 부서를 날려버리는 거, department를 날려버리는 겁니다. 내가 오늘만 하고 끝날 게 아니라면은 정치 인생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인 뭐 삼십 년이 남았다 치면은 결국 적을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 할 수가 없습니다. 정치 인생이 거기서 끝납니다. 이게 길게 갈 수가 없어요. 이 수장을 맡게 되면은. 내가 누구의 예산을 깎는데 내가 다음에 하원을 하든 상원을 뭐 어디 무슨 정부 고위직을 하려고 그래도 결국 내가 누군가의 예산을 깎아놓고는 그 사람들의 반대를 주구장창 앞으로도 얻어낼 텐데, 받을 텐데 앞으로 어떻게 운신의 폭을 넓힐 수 있겠습니까? 근데 사실 미국의 시스-, 정치 시스템은 정말 너무 방만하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진짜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욕을 먹을 각오를 하고 일론 머스크가, 그러니까 좋게 보면 구국의 영웅이죠, 진짜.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뭐 이번 임기가 마지막이니까요. 높은 확률로, 예, 루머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이번이 마지막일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이번이 마지막인 대통령과 욕먹을 각오로 효율화의 끝장을 보시는 이런 거에 더 큰 그림을 그리시는 이런 일론 머스크가 아니면은 어떤 정치인도, 예, 다른 부서를 자른다든지 이런 거에 쉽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감축해야 되는 예산의 목표가 엄청나잖아요. 어, 그거 반의 반만 달성해도 적들이 정말 엄청나게 널려 있을 텐데 그 적들을 베이스로 깔고 내가 다음에 어디 뭐 또 고위직이나 뭘 정치를 한다. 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거 거의 이거 어떤 정치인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참 일론 머스크가 그런 면에 있어서, 그러니까 역대 정부들에서도 정부 효율화를 하려고 무지무지 노력을 했지만 그런 이유 때문에 이게 쉽사리 서로 그냥, 그냥 짬짬이 하는 거죠. 진짜 서로, 서로 좋다고.
결국 나눠 먹기니까요. 이게, 이게 필연적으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아, 진짜 일론 머스크는 참 진짜, 그러니까 좋게 보면요. 당연히 주류 언론들은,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는 이게 아무런 이득이 안 납니다. 그렇지만 government data, 그러니까 정말 희귀하고 엄청난 그 일부 이것도 지금 대법원에서 막혔다가 코트에서 막혔다가 이게 풀렸죠, 많이. 그래서 이제 할 수 있게, 당연히 데이터가 있어야 뭘 자르든지 말든지를 하죠. 그래서 지금 많이 일론 머스크 쪽에 손이 이제 들어지고 있는데, 이 데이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이 일을 했다라는 게 주류 언론들의 집중 포화 중 하나고요. 그래서 저렇게 귀중한 데이터 혹은 기밀에 가까운 데이터를 한 결국 씨이오한테 넘겨도 되는 거냐. 근데 일론 머스크는 저 데이터의 value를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value, 그러니까 신, 신기한 사람이에요. 신기한 사람. 정치적으로는 이걸 누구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결국 혼자 하게 된 건데, 예, 그리고 political influence, 이걸 진짜 잘한다 그러면은 정부를 효율화하면 이게 바라는 국민들도 상당하거든요. 이 누가 봐도 이게 진짜 아이고 진짜 너무 예 형편없죠 진짜. 이게 문제가. 근데 대부분 정부들이 그렇죠. 이게 기업이 아니니까. 그리고 ideological motivation, 그 이것 때문에 이제 일론 머스크를 좋게 보는 건데, 아, 이런 하여튼 주류 언론들은 주로 이제 데이터에 집중 포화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정치인들은 어, 정치적으로 얻을 게 없기 때문에 이 포지션으로. 그래서 만약에 진짜 이거를 잘 해낸다면은 정말 구국의 영웅이 되고 엄청난 reputation도 얻게 되고, 예, 정말 이상적인 거를 이제 하는, 그러니까 대중의 엄청난 인기를 얻을 수는 있지만, 아, 참 쉬워 보이지 않죠. 누군가를 엄청나게, 특히 정부에서 물론 방만하고 이게 잘못, 저도 그래서 항상 동의를 하지만 그게 실제를 보면 이상과 실제는 참 다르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이제 하는 이 두 콤비, 트럼프와 정말 미국 역사상 듣도 보지 못한 정말 엄청난 콤비가 탄생이 됐는데, 저도 이걸 또 뒷배경을 이렇게 이해하고 나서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이상적으로는 정말 지지하고 정부의 돈 새는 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정말 효율화된다 된다는 그 필요성에 대해서 저는 정말 엄청나게 동의를 하는데, 실제는 아까 말한 장, 그런 구조적인 문제들, 이거 이 자리는 다시 한번 정말 필연적으로 욕을 바가지로 먹을, 온갖 부서 가서 정말 난도질을 하고 예산을 깎아야 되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싫어하겠습니까? 혹은 그거에 여파가 일어나는, 심지어 공화당 내에서도 지금 난리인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도지랑 떠나서 전임자인 바이든 대통령이 아이알에이 법에서 혜택을 많이 받은 주가 아이러니하게 공화당 표를 많이 뺏어오려고 했던 바이든 대통령의 전략이었는지 근데 잘 되진 않았지만 참 그러니까 그것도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공화당 위주의 주들의 그 돈이 굉장히 많이 뿌려졌습니다. 그래서 일부 공화당 하원이라든지 상원 의원들은 그거를 아이알에이를 폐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한 열 명 좀 넘을 겁니다. 서, 모여서 서명을 해서 트럼프 대통령한테 건의하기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돈이 나오니까요. 비록 예, 민주당 대통령이 한 거지만 아니 자기 지역구나 자기가 맡은 관할 지역에 돈이 막 떨어지니까 그거 좋거든요. 근데도 지금 이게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니까 그런 이제 배경을 보면서 정말 야 전임자가 해도 돈 떨어지면은 그거 좀 유지시켜 달라고 건의하고 탄 이렇게 petition 뭐 이런 이런 일도 공화당 내에서 일어나는데 자 온갖 군데 지금 돈 자르고 진짜 사람 자르는 일을 정부에서 그거를 한다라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진짜. 예, 그래서 용기라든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리더십이라든지 이걸 할 생각을 한다는 게 예, 저는 그 어떤 그런 이상적 목표에 대해서는 정말 백만 번 칭찬해주고 싶긴 한데 현실적인 그 구조적인 다시 한번 그게 엄청나기 때문에 과연 일론 머스크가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예, 정말 이제 저 그냥 보통 평범한 사람으로서 제가 어떻게 이런 뛰어나신 분의 예, 어떤 그런 예측과 행동과 의, 그런 뭘 예, 노리는지 이해하겠습니까? 단지 현재 이런 배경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해결할지 참 궁금하긴 합니다. 예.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